과연 비트코인은 이대로 반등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일단은 4만 달러 돌파 테스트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부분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20% 정도 조정을 끝으로 본격적인 강세를 기대하기에는 이래저래 복잡한 상황들이 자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2포인트 빠진 48을 기록하면서 중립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소폭 반등해서 51%대 후반에 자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비트코인이 20% 수준의 조정을 끝으로 본격적인 강세 모멘텀에 나설 준비를 하게 될 것인가, 아니면 과거 강세장에서조차 확인됐던 30에서 40% 수준의 조정을 반복하게 될 것인가, 이게 지금 단기적으로는 가장 큰 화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상황과 관련해 분석가 마이클 반데포페는 비트코인 일간 차트를 공유하면서 비트코인이 박스권 하단에 도달했다. 진입 시점에는 이미 들어와 있고 지금은 더 담아야 할 타이밍이다. 아직 매수할 수 있는 저점이 남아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추가적인 후퇴도 가능하지만 이건 의미 있는 매수 타이밍이 될 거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차트를 보면 상황에 따라서 36,000달러 후퇴 이후에 32,000달러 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는 점이 표시가 돼 있습니다. 물론 반등에 성공해서 47,700달러를 돌파 지지해 줄 경우에는 범위 상단 지점에 해당하는 51,200달러가 가능하다라는 점도 함께 표시가 돼 있습니다. 분석가 크립토콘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4만 달러 아래로 조정된 것은 누구에게도 놀랄 일이 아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장기 데이터를 보면 12월 4만 5천 달러 이후에 비트코인이 과열됐고 4만 9천 달러에서 중간 가격대가 형성됐다. 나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앞으로 한두 달 안에 3만 달러 초반까지 더 큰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사이클은 여전히 통제되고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역사적 사이클을 보면 RSI가 middle top을 찍은 뒤에 살짝 빠졌을 때 비트코인도 추가 하락을 했고 이후에 급반등을 했었는데 이번의 경우에도 RSI가 middle top을 만든 뒤에 살짝 꺾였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도 좀 더 빠질 가능성, 하지만 반감기 이후 급등 랠리라는 과거의 사이클이 반복될 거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닥터 프라핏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이미 20% 수준의 조정을 겪었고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달성됐다라고 할 수 있다. 이제 다음 단계는 사이드 횡보를 하면서 펌프와 덤프를 반복하는 건데 그 전에 한 번 더 급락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추가적인 후퇴 가능성도 함께 내비쳤습니다.
알레한드로의 경우에는 자신이 작년에 전망했던 비트코인 49,000달러 도달이 적중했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28,000달러에서 3만 달러에 도달하게 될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다, 이렇게 멘트를 쳤습니다. 이 양반은 올해 2분기에 비트코인이 3만 달러 주변까지 바닥을 더 깊게 다지고 올해 안에 12만 달러에서 15만 달러까지 급등할 거라는 전망을 작년 연말부터 견지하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분석가 젤레의 경우에는 주간 차트를 공유하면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장기적인 전망을 따르고 있다. 48,000달러 아래에서 저항선을 돌파하는 시도를 이어가고 있는 것이고 여기를 돌파하면 생각보다 빨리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다. 그때까지는 인내심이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여러 분석가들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인 교집합을 뽑아보자라면 지금 수준에서 추가적인 조정을 겪을 가능성도 충분히 자리하고 있지만 이건 폭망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본격 반등 전에 벌어지는 다지기 양상이다. 조금 더 빠질 경우에는 buy the dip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중요한 건 인내심이다. 이런 부분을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다라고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급적이면 지금 수준에서 잘 다지기 하면서 반등을 잘 해주면 좋겠는데 혹시라도 추가 후퇴가 발생하더라도 너무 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바라봐도 괜찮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됩니다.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비트와이즈의 CIO 매트 호건은 이번 비트코인의 조정은 ETF 승인과 관련한 기대감이 과도했기 때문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이번 조정은 ETF가 주도하는 매도세가 아니다. GBTC를 포함해도 ETF는 비트코인을 순매수하고 있다. 다만 ETF 출시 전에 과도했던 시장의 기대감에 현물과 파생상품 시장에서 매수세가 과열됐고 이제 그 베팅이 해소되고 있는 것이다. 시장은 ETF의 단기적인 매수세를 과대평가했지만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력을 과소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이후 매도세와 관련해서 가장 자주 거론되는 키워드는 단연 GBTC입니다. 지금까지 GBTC 발행 주식의 13%가 순유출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와 관련해서 블룸버그의 제임스 세이파트는 GBTC에서 자본 이탈률이 20에서 35% 사이가 될 거라고 추산했습니다. 지금까지 빠져나간 것에서 2배 전후로 조금 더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건데 지금까지 빠져나간 걸 대략적으로 26억 달러 이상으로 이걸 기준점으로 삼으면 얼추 총 유출 규모가 50억 달러 전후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JP모건이 예상했던 최소 수치와 얼추 비슷한 숫자에 해당하고 최대 수치로는 100억 달러까지 JP모건은 예측을 제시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것은 FTX가 보유하고 있던 GBTC 2200만 개가 모두 매각됐다라는 겁니다. 2200만 주의 가치가 9억 달러 수준입니다. 어쨌든 골칫덩어리로 거론됐던 FTX의 GBTC 매도세가 끝났다라는 것은 전체 GBTC의 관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 매도 압력이 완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인베스트 앤서스의 경우에는 ETF 자금 흐름과 관련해서 good news와 배드 뉴스를 각각 정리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배드 뉴스는 그레이스케일이 엄청난 양의 비트코인을 처분하고 있는 것, 두 번째로는 8일 연속 GBTC가 코인베이스에 비트코인 18,500개를 추가로 전송한 것을 꼽았습니다. Good news로는 먼저 FTX가 8일 동안 GBTC 물량을 모두 처분했다라는 것, 두 번째 good news로는 GBTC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28,000개에 해당하는 11억 달러가 순유입됐다라는 것, 마지막으로는 피델리티의 비트코인 현물 ETF인 FBTC가 블랙록의 IBTC보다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 이렇게 세 가지 good news가 제시됐습니다. 이게 지금 던지는 자들과 받아먹는 자들, 그리고 받아먹는 자들 사이에서의 엄청 빡센 경쟁, 이런 것들을 꽤나 선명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건 K33 리서치의 수석 애널리스트 배틀 룬데가 정리를 한 건데, 새로운 비트코인 현물 ETF들이 비트코인을 10만 개 보유하는데 7거래일이 걸렸다. 블랙록은 전 세계 3위 비트코인 투자 기관이 되기까지 7거래일이 걸렸고 오늘 이후로는 2위로 올라설 예정이다. 피델리티도 4위권에 진입을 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비트코인 투자 시장의 판때기가 아주 아주 빠르게 바뀌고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분석가 애쉬 크립토는 암호화폐 백만장자 마인드를 갖고 싶다라면 이걸 꼭 알아야 한다라며 장문의 글을 공유했습니다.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49,000달러에서 38,000달러로 떨어지자 모두 당황해서 패닉 셀을 하고 있다. 그런데 다른 한편에서는 블랙록 등이 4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일매일 매집하고 있다. 개미들은 4만 달러에서 5만 달러 수준의 작은 펌프, 아니면 4만 9천 달러에서 3만 8천 달러의 작은 덤프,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기관들은 앞으로 2년 안에 20만 달러, 2030년 말에는 50만 달러 등의 목표를 가지고 있다. 이들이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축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시장에 패닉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빠르게 매도해서 좋은 가격과 유동성을 확보하는 것밖에 없다. 비트코인은 앞으로 12개월에서 16개월 안에 6만 9천 달러를 돌파하고 10만 달러에서 20만 달러에 이르는 새로운 all-time high를 만들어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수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쌓아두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들에게 비트코인을 팔아서는 안 된다.
12개월에서 16개월 안에 암호화폐 시장에는 100만 장자들이 배출될 것이고 10배 alt 시즌이 올 것이다. 잘 모아서 꽉 잡고 있어라. 우리는 힘든 약세장을 이미 통과했다. 이렇게 꽤나 멘탈 잡아주는 멘트를 날려줬습니다. 참고로 이 양반은 비트코인을 800개 넘게 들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과연 중동 국부 펀드가 비트코인 투자에 나설 것인가? 사실 이건 지난해부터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등장했던 루머성 소식이었는데 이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럴싸하게 포장됐던 것은 지난달 맥스 카이저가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당시 맥스 카이저는 카타르 국부 펀드가 비트코인에 5천억 달러를 투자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점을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양반은 카타르 국부 펀드가 5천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매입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루머가 있다라는 점, 이게 현실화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로 상승할 거라는 점, 이런 점을 강조했었는데 이게 만약 진짜 현실이 될 경우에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보유한 비트코인의 가치와 비교했을 때 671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카타르 국부펀드의 운용 자산이 지난해 10월을 기준으로 4,750억 달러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카타르 국부펀드가 모든 자산을 비트코인에 몰빵해서 투자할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5천억 달러 매입 루머는 말 그대로 루머다. 적어도 이 숫자는 말이 안 된다. 이런 반론, 이런 진단도 함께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저런 얘기들이 한창 관심을 받은 지 한 달 반 정도가 지금 지났는데, 이번에는 코인 에디션이 사우디와 카타르가 대규모 비트코인 투자를 검토하고 있고 이걸 다음 주에 발표할 거라는 예상을 제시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은 크립토 뉴스 얼러트의 저스틴 베렌지아가 주장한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핵심적인 내용은 두 정부가 국부펀드를 통해서 100만 BTC를 매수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어디까지가 사실에 기반을 하고 있고 어디까지가 루머인지가 명확하지가 않은데, 만약 진짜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면 말 그대로 대박은 완전 대박입니다. 그런데 늘 그랬듯이 이 정도 수준의 내용은 루머로 흐지부지 되는 경우도 적지 않았다. 이런 점도 함께 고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리플 소송과 더불어서 코인베이스 소송 사건 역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블룸버그의 법률 분석가 엘리어 스타인은 이번 소송에서 코인베이스가 전체 기각을 받을 가능성을 70%로 내다봤습니다. 이 양반은 이번 소송에서 SEC 주요 청구에 대해서는 기각될 것으로 생각을 했지만 staking과 브로커 청구건에서는 승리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코인베이스가 고객 자산을 staking하고 고객을 대신해서 보상을 받고 이걸 반환했기 때문에 이건 투자 계약을 제안하고 판매한 것으로 볼 수 있어서 SEC 규제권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양반은 지난해 7월 리플 사건 약식 재판 결과를 함께 인용하면서 공개 거래소에서 판매된 디지털 자산은 투자 계약을 구성하는 요소와 관련한 하위 테스트와 딱 들어맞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의 핵심 화두 가운데 하나는 미국 대선 결과입니다. 누가 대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변화 가능성도 꽤 클 수 있기 때문인데 가장 관심도가 높은 인물은 호불호를 떠나서 일단 트럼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양반도 뭔가 이빨 털기를 하려는 모습 꽤 적극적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번엔 뉴햄프셔 예비선거 연설에서는 대선에서 당선되면 미국 연준이 CBDC를 발행하는 것을 결코 허용하지 않겠다. CBDC는 연방정부가 국민들의 돈에 대한 절대적인 통제권을 쥐도록 해주는 것이고 이건 자유를 위협할 것이다. 이렇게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멘트가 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반감으로 해석이 되면서 시장에는 압박 요인으로도 작용한다, 이런 평도 나오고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거의 동시에 트럼프가 발행한 최초 NFT 시리즈인 도널드 트럼프 트레이딩 카드가 비트코인 오디널스 기반의 머그샷 에디션을 발행한다라는 소식이 더해졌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오디널스 기반의 머그샷 에디션은 200개가 발행되는데 이 가운데 99개는 wrapped 이더로 구매가 가능하고 나머지는 트럼프 디지털 트레이딩 카드 100개를 구매한 구매자에게 발행된다라고 합니다. 이 양반은 이더리움 기반 NFT 발행을 통해서 이더리움으로 수익을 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더리움 홀더이기도 합니다. 지난 4월 공개된 재무 기록을 기준으로 하면 당시 트럼프는 최대 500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었고 NFT 라이선스로 490만 달러 수익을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최근 이더리움 매도 정황이 포착되긴 했지만 어쨌든 이 양반은 블록체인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거액의 수익을 남긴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CBDC는 싫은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적극적으로 또 활용을 해서 돈을 벌고 있는 대선 후보. 과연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반에크는 지난달 발표한 2024년 예측 보고서에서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비트코인 가격은 11월 9일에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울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시한 가격은 10만 달러였습니다. 트럼프가 290명 선거인단을 확보해서 대통령직을 되찾는 전투적인 선거 이후에 SEC의 적대적인 규제 접근법이 폐지될 거라는 낙관론이 제기되고 있다라며 이같이 예측했습니다.
매트릭스 포트의 경우에도 트럼프가 재선될 가능성이 높다라며 트럼프의 정책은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가격을 띄우게 될 것이다. 다만 트럼프가 재선돼도 겐슬러 SEC 위원장은 2026년 6월 임기 만료까지 재임할 수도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개인적으로 트럼프가 당선되면 겐슬러는 어떤 방식으로든 어떤 이유로든 집에 갈 것 같긴 한데 아무튼 4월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11월 미국 대선 결과가 이 시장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